안녕? 보이는 거야? 나오는 거야? Hi. 샵을 못해요, 제가. 솔을 샵을 어떻게 하지? 솔샵만 할 수 있으면 완전 대박인데. 아, 그죠? 아. 아. 잘하지, 있죠? 손금이요? 제 손금 봐줄 수 있어요? 립스틱은요, 웨이크메이크. 이거를, 헉! 오, 7번. 7번. Autumn Glaze. 이 glaze를 꼭 써야겠다. 그래서 우리 네버랜드, 우리 팬덤 이름이, 우리 팬분들 이름이 네버랜드잖아요. 그래서 네버랜드에 우리가 안착, 이 긴 여행을 끝내고 여기 왔다. 여기 도착했다. 그래서 날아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었고, 그래서 우리가 그 나비라고 생각하고, 좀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 나비라고 생각하고 썼고, 네버랜드가 이제 우리가 도착해야 하는 곳, 목적지라고 생각하고 썼지요.
그래서 우리가 진짜 많은 일들을 각자 이렇게 데뷔 전까지 각자의 삶을 막 살아오다가 이렇게 만난 거잖아. 나 얘기하고 있는데 밥 먹고 온다고? 나도 배고프거든! 아무튼 맛있게 먹고 와요. 그래가지고 그렇게 가사를 썼고, 이거는 좀 이제 와서 얘기를 하는 건데 <laughs> 처음 파트가 우기 파트잖아요. 길었던 trip 내 보러 먼 길을 날아온 거야 이건데 우기가 trip을 뭔가 제가 생각하는 발음이랑 좀 다르게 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들을 때마다 약간 어? Trip 길었던 trip 길었던 trip 약간 이렇게 들려가지고 근데 그 가사는 trip이 맞습니다. Trip이 맞아요. 아무튼 네버랜드를 위한 가사를 그렇게 썼는데 이번에는 어쨌든 그런 좀 어떻게 보면은 테마가 있었잖아요. 네버랜드와 우리 뭐 여행, 네버랜드에게 가는 이 긴 여행을 끝내고 여기 도착했다 뭐 이런 걸 써가지고 이런 테마를 가지고 썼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을 다 담을 수가 없었어요. 뭔지 알죠? 그 안에서 또 이 가사를 썼기 때문에 사실 하고 싶은 말이 훨씬 더 많았는데 그래서 또 기회가 된다면 우리 네버랜드에게 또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할 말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. 멤버들이 노래 들어보고 진짜 언니 노래 같다 이렇게 얘기해줘가지고 저는 신기했어요. 그렇게 생각을 못했거든요, 저 스스로는. 근데 저도 소연이 노래를 들으면은 진짜 소연이 곡 같고 또 우기 노래를 들으면 진짜 우기 노래 같다, 민니 노래를 들으면 진짜 민니 곡 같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는데 또 내 멤버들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해주니까 저도 신기했어요. 댓글 보고 있어요. 나 이제 갈게. 또 놀러 올게요. 하트. 딸기맛 키스를 어떻게 하는데? 또 올게, 알겠지? 추워도? 바이. 또 올게요. 안녕.
간다. 뿅. 안녕. 갈게요. 안녕. 간다.